자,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차트 심층 분석을 제가 오늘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과 그리고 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뭐합니다? 복이, 큰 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와 제 채널에서는 어떠한 1대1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절대 현금으로 여러분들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칭 꼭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 전화번호 저는 절대로 수집하지 않습니다. 뭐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라, 뭐 숫자 1번 보내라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영상 편하게 부담 없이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일단 제가 이제 여기 타이틀 보시면은 제가 이제 삼성전자의 대반격이다, 삼성전자의 대반격이다, 시작이다 라고 제가 11월 14일 날 제가 미리 예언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11월 14일 날 제가 영상에서 미리 예언해드렸고, 자, 11월 14일 영상이 이제 이때죠. 그죠? 제가 이제 무료 시초가 추천주 영상을 제가 이제 촬영해 드리면서 이 안에다가 제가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죠? 이날 이제 시초가 추천주 드렸던 이제 종목 있죠? 이 뭡니까 이거? 치약인가? 자, 삼성전자 이렇게 설명드렸죠. 그죠? 이렇게 삼성전자 설명드리면서 지금 이제 차트 설명과 수급 분석 제가 좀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이제 그 뒷부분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또 이 단타 추천주 제가 이렇게 추천 제가 드렸어요. 그죠? 마지막에 추천드렸고, 이 단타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어떤 종목 드렸냐면 한화오션, 휴림로봇, 1승 종목 이렇게 딱 세 종목 드렸었는데 한화오션이 3% 단타 나왔고요. 그리고 1승이 8% 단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시초가에 사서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아침 전에 제가 드리죠. 아침 전에 드리고, 지금 현재 시초가 단타 승률 어떻게 되냐면 42전 32승 10패로 총 누적률 202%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박 났죠. 대박 났고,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셀리드가 또 대박 났죠. 그죠? 셀리드 이렇게 쭉 대박 났고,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도 급등 나왔고, 그리고 더본코리아, 그죠? 19% 급등 나왔고, 펩트론 단타 NDF 손절해서 이렇게 또 이때 165% 총 누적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그죠? 요때 이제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때 대박 났죠. 토모큐브 24% 급등 나왔고, 5% 단타, 현대에버다임 10% 급등, 하이드로 리튬 35% 손절 나오면서 이때 또 초대박이 터졌죠. 그죠?
그래서 이 방에서는 제가 이제 단타, 시초가 단타뿐만 아니라 이렇게 또 시황 설명이라든지 비트코인 설명, 나스닥 선물 지수, 다양한 종목 분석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초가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이렇게 채널 커뮤니티 있죠? 채널 커뮤니티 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글을 제가 올려드립니다. 그죠? 지금까지 제가 추천드렸던 시초가 단타 추천주 이렇게 계속 제가 추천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한화오션과 휴림 로봇 1승 제가 이렇게 드렸어요. 그죠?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회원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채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제 이 글을 이제 공개를 제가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채널 멤버십 가입 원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가입 버튼 있죠? 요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되는 거고요. 가입 누르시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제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3만 원만 딱 이렇게 후원하셔도 제가 드리는 이런 시초가 추천주라든지 다양한 종목 분석, 그리고 회원 전용 영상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혜택을 제가 드리고 있어요. 12만 원 이제 같은 혜택인데 제 채널에 이제 더 큰 후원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오픈해놨습니다. 그래서 많은 후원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모바일로 보신 분들은 여기 제가 링크를 제가 걸어놨어요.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현재 이렇게 링크를 제가 걸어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이제 삼성전자 제가 이때 11월 14일 날 제가 미리 말씀드렸고 앞으로 이제 반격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러면서 금요일 날에 한번 급등이 나죠. 8%까지 급등이 나는데 지금 삼성전자의 급등한 이유가 뭡니까? 바로 삼성전자 바로 10조 원, 그죠? 10조 원어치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거죠. 그죠? 3조 원은 3개월 내 소각하겠다. 그러니까 10조 어치 자사주를 이제 1년 동안, 그죠? 기간이 있어요, 여러분들. 기간 1년 동안 매입을 하고요. 이 10조 중에 이제 3조 원어치의 주식은 이제 소각을 하겠다. 그죠? 없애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식에 대한 이 value를, 그죠? Valuation을 좀 이제 좀 높이는 거죠. 가치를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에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부랴부랴 지금 급한 불을 끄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주가 방어를 위해서 끄고 있다는 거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주가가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일단 제가 여기 이 영상에서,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삼성전자 추천드렸던 이 영상에 보시면은 이제 반등, 그죠? 여기 보시면 좀 더 내려와요. 그죠? 이제 요렇게 나오고 나서 목요일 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양봉 캔들 좀 띄워주면은, 그죠? 양봉 캔들 좀 띄워주면은 이제 반등의 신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네. 삼성전자 지금 흐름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차트를 이제 어떤 분석을 할 거냐면 일단은 이제 이 삼성전자의 주봉 볼게요. 주봉. 자, 주봉. 그죠?
삼성전자가 그동안 폭락한 뒤에, 그죠? 폭락을 한 뒤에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제가 한번 딱 찍어봤는데, 일단 이 차트를 보시기 전에 요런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반등이 나오기 전에 반등 전 신호가 있어요. 신호. 이 신호가 있는데, 자, 어떤 신호가 있느냐? 바로 이겁니다. 자, 일단은 역망치형이 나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꼬리가 길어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 역망치형이 이제 기본적으로 뭐냐면 시가 있죠, 시가. 시가를 깨지 않는 역망치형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시가를 깨지 않는 이런 역망치형 캔들, 역망치형 캔들이 나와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캔들은 상관없습니다. 뭐 양봉이든 또는 뭐 음봉이든 전혀 상관없어요. 요런 캔들 나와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다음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 이거 뜨고 그 다음 날에 뭐가 떠야 된다? 바로 함께 양봉 캔들, 이렇게 망치형 캔들 또는 양봉 몸통 캔들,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무조건 양봉 나와줘야 돼요. 요거 다음에 베스트가 이제 요거 망치형 캔들이고, 그 다음이 이렇게 장대 양봉 캔들. 그래서 요런 캔들이 나와주면은 뭐 여러분들? 반등전의 신호 캔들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자, 역망치형 캔들 나왔죠, 그죠? 역망치형 캔들 나오고 그 다음에 망치형 캔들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자, 좀 몸통은 좀 길지만 그래도 역망치형 캔들 나오고 이렇게 망치형 캔들, 이렇게 양봉 캔들 나왔고요. 그죠? 여기도 역망치형 캔들, 망치형 캔들 나왔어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도 역망치형 캔들 나오고 망치형 캔들 나오고 주가가 어떻게 했어요? 다시 상승 나왔죠. 그죠? 이렇게 쭉 상승 나왔고, 여기도 여기 이제 좀 순서가 바뀌었죠. 하지만 망치형, 역망치형, 다시 양봉 몸통 캔들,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다시 또 주가가 상승 나왔다, 반등 나왔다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도 약간 이제 역망치형 캔들 비슷하게 나오면서 망치형 캔들 나오고 주가 다시 반등이 나왔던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거의 이거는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99.9% 확률로 뭐예요, 여러분들? 반등 신호 캔들의 적중률이, 그죠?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굉장히 높았다. 어? 반등 신호의 적중률이 뭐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캔들이 나왔을 때 반등 신호가 거의 99.9%로 굉장히 높았다는 거예요. 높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건 이제 주봉으로 본 건데 이걸 일봉으로 보자면 지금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 영망치형 캔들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양봉 몸통 나왔다는 겁들. 이제부터는 반등의 서막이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캔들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가 왜 떨어지고 있냐면 뭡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지금 대체 왜 떨어지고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하이닉스한테 밀렸죠. 그죠? 하이닉스가 지금 완전히 지금 선전하고 있고 지금 이 반도체 이 왕좌가 완전히 바뀔 전망입니다. 하이닉스한테 밀리고 있고 TSMC에도 밀리고 있고 엔비디아 납품 실패했고 그리고 파운드리 공장 엄청나게 지금 투자했는데도 성과를 못 내고 있어요. 지금 네 가지 약재가 계속 이게 작용하면서 누가 매도하고 있어요? 지금 결론적으로 외국인들이 지금 도망을 갔다는 겁니다. 계속 매도를 치면서 지금 수급이 완전 지금 깨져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합니다, 여러분들. 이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걸 이제 막기 위해서 삼성전자도 지금 이제 부랴부랴 지금 이렇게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가 이때까지 역대급 하락이 제가 차트를 봤을 때 한 번 있었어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하락은 20, 거의 30%, 여기까지의 하락은 46%예요. 그죠? 자, 지금 하락 몇 프로입니까? 지금까지 하락 44%죠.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하락은 추세로 떨어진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 하락은 한 번에 떨어진 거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하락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럼 얘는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졌냐? 여기까지 떨어진 거죠. 그죠? 왜냐? 중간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여기 반등이 나왔는데 얘는 반등 없이 바로 쭉 떨어졌잖아요. 그죠? 일직선으로 거의. 그죠? 그러면 이제 비슷한 차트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죠. 자, 여기 이때는 33% 떨어졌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추세로 떨어졌을 때는 추세로 이렇게 올리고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추세로 떨어지고 추세로 이렇게 올립니다. 근데 직선으로 떨어졌을 때, 직선으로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직선으로 이렇게 내렸다가 직선으로 이제 다 반등할 때도 바로 올린다는 거죠, 여러분들. 바로. 응? 바로 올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좀 좋다고 봐요, 여러분들. 굉장히 흐름이 좋다고 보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바닥자리를 찾아요. 바닥자리. 자, 바닥자리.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거의 직선으로 떨어졌죠, 여러분들. 중간에 반등 살짝 나왔지만 여기도 여기까지 몇 프로 떨어졌어요? 거의 70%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여기 자리가 이제 이 삼성전자, 그죠? 이 삼성전자의 가장 큰 하락. 이거 좀 지울게요. 이거 지우는 게 있었는데 이거 좀 사라졌네. 이게 툴이 있었을 텐데 이게 아니고 이게 툴이 있었는데 이게 지우는 게 어디지? 전환하는 게? 잠깐만요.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다. 그치. 이렇게 하면 이제 없어져요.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해서. 자, 어쨌든 이제 여기가 이제 가장 삼성전자의 이제 가장 컸던 하락을 보여줬던 구간이에요. 그죠? 2000년대에. 자, 이때 이제 거의 70%까지 떨어졌었는데, 자, 그럼 이제 삼성전자가 앞으로 뭘 확인이 돼야 되냐? 제가 이것도 설명 한번 드렸었지만 바닥이 나와요. 바닥, 여러분들 바닥. 이제부터 우리가 바닥을 확인을 해야 된다. 그죠? 일단 요런 바닥이 앞으로 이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일직선으로 올릴 가능성도 뭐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일단 바닥이 좀 확인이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 차트를 보시면 거의 이때 당시에 이제 급락이 나오고 나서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졌단 말이에요. 그죠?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니까 쌍바닥의 흐름이 이렇게 나온 거죠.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죠? 대신 이제 중간중간에 뭐 캔들이 막 이게 조잡하게 있긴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조잡하게 있긴 있었는데 이 큰 추세로 보면은 여기, 그죠? 여기와 여기 이렇게 디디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쌍바닥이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면서 주가를 다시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응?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바닥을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 뭐 여기 구간처럼 예를 들어 뭐 3 바닥, 그죠? 3 바닥 지금 완전 좋은 거고 쌍바닥 이렇게 만들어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3 바닥이든, 그죠? 3 바닥이든 뭐 쌍바닥이든 3 바닥이든 쌍바닥이든 이건 거의 이제 90%, 99% 확률로 앞으로 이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부터 삼성전자가 바닥을 만들 것이다. 바닥 만들 것이다. 바닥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추세로 만들든 캔들로 만들든 이렇게 해서 만들고 다시 이제 상승을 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왜냐? 반등 신호가 이렇게 나와줬기 때문에. 주봉으로 봐도 지금 이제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몸통을 끌어올리고 있고 몸통 끌어올리면서 이걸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음봉이든 양봉이든 음봉이든 양봉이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길게 꼬리 만들어주고 다음날 뭐 양봉 캔들 몸통 띄워줘도 완전 나이스하다는 거예요. 음? 지금 흐름은 좋습니다. 일단 흐름 좋고 이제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삼성전자의 바닥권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일단은 삼성전자가 뭐 반도체 왕자를 뭐 하이닉스한테 뺏기겠습니까? 그건 아니 되지만 일단 그래도 삼성전자한테 필요한 건 뭐예요? 혁신이에요, 혁신. 그죠? 혁신과 변혁이 좀 필요하다. 어? 좀 뭔가 좀 확 필요합니다. 옛날에 그 이건희 회장님이, 고 이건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죠. 그죠? 자식하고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아, 정말 이 그 독일, 그죠? 독일 거기서 이제 모든 이제 임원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그죠? 그때 독일에서 이제 이거를 선언하셨는데, 지금 이재용 회장도 지금 이게 필요합니다. 고 이건희 회장의 이 혁신과 변혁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새로운 시도가 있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삼성전자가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 어쨌든 저는 이제 삼성전자 11월 14일부터 미리 예언해드렸고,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는 대반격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삼성전자 좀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계속 이제 분석을 제가 할 거고요. 일단 삼성전자는 이 차트 분석이 정말 중요합니다. 차트 분석. 차트 분석이 정말 중요합니다. 차트 분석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 차트에 대해서 제가 정말 저는 도 같은 사람입니다. 도가 텄기 때문에 제가 계속 분석을 제가 해드릴 거고, 또 수급 분석도 제가 계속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외인들이 계속 매도했죠. 그죠? 외인들이 계속 매도하다가 이번에 이제 매수세가 딱 240만 주 딱 들어왔고, 기관들은 계속 이제 떨어질 때마다 좀 이제 줍줍하다가 좀 팔고 줍줍하다 팔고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기관들은 이제 연기금 측에서 좀 이제 계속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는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내 외국인도 좀 들어오고 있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팔아서, 그죠? 외국인들이 팔아서 이렇게 된 건데, 지금 다가 외인들이 들어오려면 삼성전자 혁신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외국인들의 이 투자에 대한 매력을 끌기 위해서는 뭔가 매력을 끌기 위한 어필이 필요해요. 어필이. 근데 이재용 회장이 앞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 삼성전자 화이팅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님들 우리 구독 버튼 있죠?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반드시 복이 옵니다, 여러분들. 복이 오고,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이제 요즘 장이 힘든 만큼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 제가 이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무료 시초가 추천주 제가 이것도 제가 간혹가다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또 이런 시장에서 또 소소한 또 돈 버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의 이 채널 목적은요, 어쨌든 이제 수익이 나면 우리가 수익금의 10%를 사회적 약자들에게 기부하자라는 취지 아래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회적 약자라면 누가 있습니까? 우리 기본적으로 장애인분들, 그리고 소년, 소녀, 가장 아이들, 그죠? 그리고 고아 아이들, 우리 독거 노인분들, 그리고 미혼모분들, 그죠? 정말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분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그리고 아무리 도움을 많이 줘도 계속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빈부격차가 너무나 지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뭐 격차를 앞으로 이제 줄일 수 없습니다. 이거 빈부격차는요, 계속 벌어지면 이렇게 벌어졌지 좁힐 수가 없습니다. 좁힐 수가 없습니다. 이 좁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여러분들? 전쟁이죠, 전쟁. 그죠? 전쟁 나면은 모두가 다 평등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빈부격차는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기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따뜻한 세상을 만들자, 이런 취지 아래에 제가 이렇게 무료 주식 나눔방을 제가 운영 중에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주식 나눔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여기 영상 더보기 있죠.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제가 무료 주식 나눔방 초대 링크와 그리고 뉴스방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 두 개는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을 제가 하고 있어요. 멤버십방은 제가 멤버십방을 제가 따로 운영을 제가 하고 있고요. 여기는 제가 100% 무료로 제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일절 돈 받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우리 삼성 주주분들, 삼성전자 주주분들 화이팅이고, 제가 계속 뒤에서 응원하고 차트 분석으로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잡아주고 멘탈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